심사가 어저께 저녁에 발표가 나와서 관장님이 좀 확인을 해봤는데
네. 우리 태권도장은요?
태권짐은 두 명이 좀 불합격했는데
네.
빨간 띠 한 명, 품띠 한 명.
왜요?
어, 이게 관장님 이름 확인해보니까 어, 조회랑 좀 불합격인 것 같은데
어,
어떡하냐?
네.
그러니까 관장님도 모르니까 물어보려고 지금 데리고 온 거야. 어, 뭐 할 때 기합 열심히 크게 안 넣은 거 아니야 혹시?
그, 그, 기합은 넣었는데,
어,
자장을 맞으면 기합을 못 넣었어요.
마지막, 마- 품새 마지막 할 때
네.
우리 애랑이 속상해서 어떡하냐? <laughs> 뭐 또 우는 거 아니야? 어, 울 거 같은데?
아니에요.
어, 있어. 너 이름 어딨나 확인해봐. 여기 태권짐 친구들이야 전부 다. 이름 어딨어 이름?
여기.
어, 쭉 가봐.
합격이다.
합격됐어?
네.
불합격된 거 아니고?
합격이에요.
아, 내가 잘못 봤나?
합격 여기 있잖아요. 칠게요.
아니, 불합격인 줄 알았는데.
아!
태권짐에 좀 불합격자가 있어.
네.
빨간 띠 한 명, 품띠 한 명.
네.
나머지는 좀 합격을 했고.
네.
빨간 띠는 한승우인 것 같고, 품띠는 근혁이 너인 것 같아.
네.
그녀가 <laughs> 어떡하냐?
네.
어, 어, 웃을 문제가 아닌데, 네 생각에는, 야, 이게 왜 불합격한 것 같아?
네. 음, 끝나고 나서 보니까, 겨루기 끝나고 나서 보니까 카메라 앞으로 너무 많이 갔었던 것 같아요.
어, 앞으로 많이 간 것 같아? 동작 틀리고 그러진 않고,
네, 동작은 거의 다 맞은 것 같은데, 카메라 앞으로 너무 많이 가가지고 못 찍힌 것 같아요.
어, 좀 덜 찍힌 것 같아.
네.
여기 이름이 써있고, 옆으로 쭉 가면 불합격은 불합격이라고 써있고, 합격은 실기 합격이라고 써있어. 봐봐, 네 이름 어딨어?
음, 이름이요?
이름을 찾아야지.
어, 여기 있어요.
쭉 가봐.
여기 있네요.
옆으로 쭉 가.
아, 이풍식이 합격이라고 나와 있어요.
무슨 뜻인 것 같은데.
음, 합격이라는 뜻 같아요.
그래?
네.
관장님이 좀 장난 좀 쳤어, 그녀가.
네.
<laughs> 은혁아, 불합격을 할 리가 없지.
네. 네.
여기랑 그냥 얼굴 한번 보고 싶어서 장난 좀 쳤어. 미안해. <laughs> 괜찮지?
네.
어, 그래, 마음 편해졌지?
네.
어, 그래. 열심히 하자. 화이팅. <laughs> 아, 또 갑자기 또 깜짝 놀.
아, 아니. 아, 아, 진짜요? 아니, 왜요, 근데? 아. 아니야.